캐릭터 tier표 작성해드릴게요. 너무 주관적이니까 참고용으로 봐주세요. 참고용으로 너무 여기 막 진지 빨아가지고 막 나는 그렇게 생각 안 나는데 얘도 더 날멋이다 이렇게 보지 말고 주관적이니까. OP 세라핌 마도학자 설명은 이따 할게요. 1tier 소울 스코, 2tier가 이제 스핏 메카, 여기 엘마까지. 3tier가 이제 웨폰 연엠마, 4tier 아수라 런처. 끝. 제 개인적이니까. 자, 여기서 이제 tier표는 이게 끝이고요. 이제 설명해드릴게요. 설명. 세라핌이 OP인 이유. 이제 일단 대표적으로 무상성이에요. 이 캐릭터가 상성이란 게 있을까요? 시즌1 때는 웨폰 마스터가 그나마 세라핌을 할만했는데 웨폰이 죽으면서 세라핌이 상성이 무뎌짐. 그래서 현재 세라핌이 상성이 없어요. 용축 buff 받아서 지능 증가 엄청 높아짐. 홈딜도 자연스레 늘어남. 어쩔 서클릿, 콤, 날먹 플러스 신빛 한번 게임 이김. 신빛 때 기회 못 잡았다? 또 서클릿 돌아옴. 초반 20초만 지나면 세라핌의 시대임. 절대 못 이김. 세라핌이 요약하자면은 기회 잡기가 진짜 쉬워요. 기회 잡기 쉽고 견제 좋고 운영 돌리기 편함, 무상성. 그래서 세라핌이 그래서 OP입니다. 지금 세라핌이 OP예요, OP. 자, 두 번째 마도학자 OP인 이유. 마도학자는 이제 무상성 중 하나죠. 그래도 세라핌보단 조금 더 힘들어하는 직업은 있다. 하지만 그 힘든 직업이란 게 다른 캐릭터 상성 7대3, 6대4라면 힘든 직업이 5대5임. 다른 캐릭터는 아 이거 진짜 힘들다 이러고 내가 4대6으로 불리해, 내가 3대7로 불리해 이러잖아. 근데 그게 아니야. 그게 힘든 직업이 5대5야. 50% 안 넘는 캐릭이 없을걸? 황금 패치로 인해 전체적으로 HP max가 감소되었는데 인연은 뭐지? 왜 데미지 상향함? 시너지 효과로 예전엔 견제로 피 30% 깎았으면 지금은 그 견제들이 40% 깎임. 왜? 전체적으로 HP max가 줄어들어서. 피맥이 14만일 때 데미지 만들어 오는 거랑 피맥이 11만 12만일 때 만들어 오는 거랑 차이가 확연히 다르거든. 말도 안 되는 견제기 범위 플러스 cool time, 알파고도 못 피하는 그런 <laughs> cool time. 자, 알파고가 와서 견제 다 피한다 치면은 쪼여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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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터져야 돼 그냥. 그리고 황금 패치 최대 수혜자 마도학자 원래 방어구는 가죽인데 황금이 되었죠. 거기다 플러스 aura shield를 가지고 있죠. 플러스 말도 안 되는 피격기 위상변화. 오라실드랑 위상변화에 대해서 살짝 설명해드리자면은, 오라실드는 원래 만들어진 계기가 마법사들이 방어력이 약하니까 보완을 해주고자 만든 스킬. 위상변화 만들어진 계기, 마법사들이 근접전이 약하니까 보완을 해주고자 만든 스킬. 이거 두 개 삭제되어야 합니다. 왜? 오라실드는 왜? 삭제 이유. 이미 판금이 되었음. 이미 방어력이 약한데 가지고 있는 스킬을 판금 만들었잖아. 그럼 이 스킬 없애는 게 맞아. 위상변화. 근접전이 약하잖아. 청격에 슈아 줬는데? 왜 어디가 약하다는 거임? PC 던파는 모르겠는데 모바일 던파는 안 그러거든. 얘 무큐기 슈아 다 줬고 청격도 심지어 슈아 줬는데 근접전 약한 거 1도 없는데 없애는 게 맞다 생각해요 저는. 요약하자면은 말도 안 되는 견제기 범위와 타임, 남들보다 월등히 뛰어난 패시브 스킬, 오라실드와 위상변화. 이래서 마도학자랑 세라핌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OP고요. 1tier가 이제 소울스커 얼마죠? 자, 이제 1tier 구간 갑니다. 1tier 소울 먼저 갈게요. 소울브링어. 남들 하향 먹을 때 상향을 연속으로 먹었는데 그 상향이 의미가 큰 거. 좋은 쪽으로만 잘 받았음. 장판 크기, 비용섬, 광폭, 데미지, 비용보 무적시간. 소울이 가장 필요로 하는 스킬만 전부 상향 먹어서 1tier 가장 약한 1000캐릭에서 판금 캐릭으로 도약. 하지만 OP가 되기엔 아직 살짝 부족함. 마도학자 크루세이더 비하면 아직임. 그래서 1tier임. 마도랑 100판 할래, 소울이랑 100판 할래, 쿠루랑 100판 할래, 소울이랑 100판 할래. 그래도 마도 쿠루보단 소울이 낫다. 그래도 마도 쿠루보단 소울이랑 할래. 이렇게 선택하지 보통. 그래서 OP까지는 아니야 소울이. 딱 1tier. 스커는 이제 얘도 야무진 캐릭이죠. 스커도. 이번 패치 최고 수혜자는 사실 스커가 아닐까 싶음. 밸런스가 약간 좀 산으로 갔죠. 초아머 스킬을 두 가지 건드려줬는데 슈아 시전시간 반토막, 선쿨 반토막. 아, 시전시간도 괜찮아, 선쿨도 괜찮아. 근데 뭐가 문제냐면은 시전시간 그전은 너무 길었어. 짧아진 거? 아, 이건 인정해. 그전에 너무 길고 카운터 너무 잘 당하고 뭐 불굴 있는 것도 아니고 짧아질만 했어요. 어떻게 보면 유일한 스커의 그거고, 이거 패치 있기 전에 스커가 좀 구졌어. 패치, 방금 패치 이후엔 스커가 좀 구렸음 확실하게. 하지만 슈아 선쿨 10초 된 거, 이게 왜 개사기인 이유. 모던은 슈퍼아머가 무큐기에 있고 이게 전부 선쿨이 20초야. 스커가 10초 만에 슈아를 켜. 근데 지속시간 몇 초였죠? 이게 5초? 그러면 다른 캐릭터들은 잡기 all, 도망가기 둘 중 하나야. 그럼 막말로 5초 동안 도망가야 되는데 이게 대부분은 열에 아홉은 기회를 잡힘.
이게 운영상 설명해드릴게요. 자, 40에서 50% 깎여요. 게임 시작 180초잖아요. 그러면 10초 지나요. 슈아. 그럼 또 10초 지나면은 무큐기 타임. 그럼 이제 무큐기 타임 다 쓰고 나면은 공백 시간이 생기잖아. 그럼 또 10초 지나면은 또 슈아야. 그래서 상대방도 무큐기로 버티려고 하겠지? 무큐기로 버티려 해봤자 나 방금 맞았는데 슈아 또 두 번 슈아 피하기 너무 힘듦. 게임 30초 동안 끌면 스커가 게임 이김. 엘마. 이번 패치 갑자기 떡상한 캐릭 이유 아까랑 마도랑 똑같음. 천에서 판금 캐릭이 되었죠. 던파에서 가장 단단한 방어구를 자랑함. 이게 엘마가 원래 그리 좋지 못했는데 갑자기 좋아진 이유가 뭐 엘마를 상향시켜서가 아니야. 딱 하나야, 딱 하나. 판금 패치. 엘마가 판금이 돼서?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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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절대 아님. 판금 패치로 전체 직업 HP max가 줄어들어서 엘마 견제딜은 올랐는데 애들 HP max가 줄어들어서 그만큼 견제딜이 세짐. 엘마가 판금 패치에서 제일 수혜받은 캐릭터가 됨. 플러스 뭐 이제 사냥 패치 넘어오면서 극딜도 좋아지고, 하지만 OP가 되지 못한 이유는 상성을 잘 탐. 뭐 예를 들어서 뭐 쿠루 스코어 못 잡는 상성 중 하나. 대신 또 잘 잡는 건 오지게 잘 잡음. 예시로 뭐 레인저, 아수라 뭐 이런 친구들 아주 야무지게 먹잖아요. 그래서 딱 1tier 느낌이지. OP는 거의 상성이 없는 직업이고요. 1tier는 솔스커, 엘마 그래도 힘든 직업은 있어. 무상성이진 않아. 자, 이제 1.5tier죠. 레인저. 피지컬만 좋으면 무난하게 상성 잡을 수 있음. 잘해야 무상성인 캐릭터임. 그러니까 크루세이더 마도는 못해도 무상성이라면 레인저는 잘해야 무상성. 얘가 좋은 이유는 이제 남들보다 월등히 범위 넓은 난사, 올, 더블 건 확정 기회잡이가 너무 좋음. 그러니까 상대방 수를 읽고 카운터 치기 잘하면 무상성이지만 그 컨트롤이 너무나도 어렵다. 플러스 던파에서 가장 이속 빠름. 가죽에서 판금 됐고. 자, 이제 2tier 볼게요. 2tier 누가 있나요? 스핀메카 버서커가 있네요. 스핏. 원래 OP 캐릭이었으나 핵심 스킬 교차사격, 경직 반토막, 지뢰, 즉발 삭제. 말도 안 되는 기회잡이가 사라지면서 티어로 떡락. 딜이 존나 센 캐릭인데, 존나 센 심지어 마공 캐릭도 아니야, 물공 캐릭인데 판금 패치로 딜도 약해짐. 어쩌다 보니 티어까지 떡락. 그래도 아직 준수한 수준임.
나쁘진 않음. 지금 메카닉 원래 얘도 OP까지 안 하고 1tier까진 갔었으나 판금 패치로 1tier가 됨. 하지만 이번 패치로 로봇 HP max 전부 너프 먹으면서 다시 떡락. 그래서 2tier. 2tier인 이유 그냥 콤딜 하나 때문에. 콤딜 하나만 보고 하는 캐릭터 그거 말곤 없음. 그냥 견제 플러스 조금 하다가 한 콤으로 죽여야 함. 그거 말곤 메리트 하나도 없음. 판금된 거? 로봇이 판금인 게 나음. 로봇이 판금인 게 아니잖아. 로봇 이제 바로 부셔지잖아. 판금 패치인데 로봇은 가죽 패치로 바뀌어서 망함. 판금 패치 해준 다음에 로봇도 판금이었거든. 합판 판금으로 로봇 만들었는데 이제는 겉표지만 그냥 판금이고 안에는 가죽이야 로봇이. 이제 그냥 부셔져 그냥. 그래서 2tier. 피격기도 솔직히 위렌도 별 쓸모없고. 그래서 버서커 항상 뭔가 나사 빠진 느낌이었으나 갈증 덕분에 1tier가 됐었음. 하지만 여기서 버서커가 1tier였지만 1tier 내려온 이유, 2tier가 된 이유, 방금 패치로 버서커는 쓰레기가 됨. 어? 왜? 버서커 왜요? 똑같은 방금인데. 첫번째, HP max 감소로 인한 시너지 효과로 다이아드 HP 회복 효과도 자연스럽게 감소. 다이아드 HP 회복이 아마 5%인가 그러거든. 버서커 피맥 14만일 때 5%랑 지금 12만이거든. 12만일 때 5%랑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이런 시너지 효과가 딱 증가된 거야. 그리고 두 번째, 모두 모두 판금인데 버프 스킬 폭주 키면 방어력 내려가서 혼자 경갑 캐릭됨. 그래서 얘는 방어력이 낮아. 그래서 존나게 빨리 죽어요. 그 시너지 효과로. 뭔가 이상해. 모두 모두 판금 방어력 높아. 버서커는 약간 경갑이야. 그냥 약해. 그래서 2tier로 떡락. 유일하게 믿을 건 갈증뿐인데 갈증보다 좋은 견제가 많아서 이거 아니었으면 4tier였을 듯? 남들보단 쉽게 두콤이 가능해서 2tier 정도. 자, 그 다음이 누군가요? 3tier네요. 3tier 쪽 웨폰 연앤마, 웨폰 마스터. 1왕의 캐릭터였다가 평민이 된 캐릭터. 웨폰 마스터의 꽃. 기본기 엔간한 거 다 너프. 키 단공창 너프가 웨폰 저격했다고 볼 수 있음. 그러니까 웨폰이 이제 열파참 너프 말고는 뭐 없었거든요. 근데 왜 얘가 이렇게 됐냐면은 기본기 너프하잖아. 근데 다른 캐릭터들을 너무 상향했어. 그래서 웨폰이 설 자리가 안 생김. 판금 패치로 인해 웨폰이 날먹하던 열파참, 류심캐, 판금이라 전부 빨리 가라앉으면서 콤보 안정성이 매우 매우 떨어지게 바뀜. 공중 콤보 극딜도 어려워지고 두콤도 솔직히 애매해짐. 얘 웨폰은 뭐 바뀐 게 없는데 근데 좀 별로야 이제는. 얘 할 바엔 딴 거 하는 게 낫지. 연앤마 상향을 받고 있긴 한데 연앤마는 견제라던가 근접이라던가 뭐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그냥 냉가드 분신 원투림.
그거 빠지면 시체. 그 타이밍만 넘기면 자연스레 게임 이김. 이거 one tool이야. 그냥 냉가드 분신 터트려 빠졌네? 도망다녀. 이게 끝이야 이게. 그러다가 40초 하면 이제 광충 한번 딱 써보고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그게 뭐 별거 없음 그냥 진짜. 얘는 뭐라 해야 되지? 연엠마 자체가 게임 플레이가 너무 단순함. 하지만 냉가드 분신 이거 사기적으로 좋긴 한데 나머지 캐릭터들은 좋은 게 한둘이 아니어서 애매합니다. 그냥 근접, 견제 애매한 직업이에요. 애매한 직업. 쿨 타임도 그렇고. 그래서 3tier예요. 자, 이제 마지막 대망의 4tier입니다. 아수라. 이번 패치 최고 떡락한 피해자. 야코에도 이젠 인정한다. 그치만 우린 아직 악감정이 남아있다. 왜? 너무 당했어. 이렇게 패치할 거면 수라 김운반 너프는 안 해도 됐지 않나 싶을 정도로 아수라를 팔다리 자른 거로 모자라서 밥도 안 줌. 진짜 너무함. 이건 진짜 너무하긴 해. 판금 패치지만 원래 판금 캐릭이었어서 HP 감소만 <laughs> 이루어짐. 원래 아수라가 판금 패치로 피맥이 13만 7천인가 그랬는데 이제 피맥 한 콤딜 핵심인 김운반 다다니트 감소 11만 얼마밖에 안 돼요. 그래 12만 2천? 야, 엄청 감소됐네. 13,000 감소됐네. 다른 캐릭터들의 상향. 아수라가 설 자리가 사라짐. 이제 아수라로 유리한 캐릭이 있나? 예전에 아수라가 사귈 때는 조건부 원콤이었는데 이제는 조건부 원콤이야. 그러니까 막말로 잘하면 3콤까지 가야 돼. 이 3tier, 이 3tier까지는 두 콤이 쉽게 나요. 4tier부터는 두 콤이 이제 힘들어져. 그래서 기회 잡기 면에서 좋은 것도 아니고 애매한 캐릭터가 되어버림. 런처 판금 패치 전엔 무상성급은 아닌데 1tier급 좋은 캐릭터였으나 판금 패치 이후에 구려진 캐릭터. 왜? 두콤 캐릭터에서 애매한 콤 캐릭터가 됨. 그렇다고 견제들이 야무지게 세냐? No no, 너무 약함. 솔직히 런처한테 견제 맞으면 기분 좋음. 화강 프리트 1000, 2000 박해나? 여법사 푸에가 1만 박해던데. 너무 약해 얘는 견제 자체가 일단. 그래서 애매해요. 런처한테 기회 잡혀도 50% 이상 뽑히기도 힘듦. 견제도 솔직히 피하기 쉬움. 마도학자 견제에 비하면 별거 아님. 그렇다고 얘가 기회 잡기가 좋냐? No no, 구짐. 견제도 구려, 기회 잡기도 구려. 이제 뭐 하나 좋은 게 안 보임. 그냥 만나면 맛있겠다, 점심밥 추룹추룹 이런 느낌? 그래서 런처 4tier입니다. 방금 패치로 별로예요. 그래서 판금 패치가 뭐냐면은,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판금 패치가 뭐냐면은 모든 캐릭터들의 방어력을 판금으로 맞추는 캐릭터 플러스 HP max 감소. 그럼 기존에 있던 판금을 입었던 아수라나 세라핌 입장에서는 난 원래 판금인데 손해네? 근데 원래 천이랑 가죽 입었던 애들은 방어력이 원래 약했는데 판금 냈네? 근데 여기서 더 떡상한 이유가 판금 마법 방어력은 다 12,000으로 똑같았고 천은 방어력이 4,000이고 판금이 방어력이 13,000 정도 됐어요. 근데 판금 패치로 인해 방어력이 똑같아진 거란 말이야. 마법 방어력은 그대로인데. 그러다 보니까 물공 캐릭터들이 상대적으로 약해지고 마공 캐릭터들은 나 우린 그대로네? 근데 내 방어력은 또 판금이 됐네? 이래서 좋아진 거예요.